안녕하세요. 코리아둘레길 제2차 종주를 하고 있는 행운유수입니다. 세한대학교 정문 앞이고요. 바로 요 옆에 이렇게 서해랑길 16코스 종점이자 17코스 출발점인 안내판이 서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지난번에 요 육교 밑에다가 따릉이를 세워놨었습니다. 따릉이를 타고 15코스 출발하는 곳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따릉이를 타고 산이교 입구에 와 있습니다. 이 산이교를 건너서 화원면 쪽으로 진행을 해야 합니다. 지금 산이교를 다 건너왔습니다. 저 앞쪽으로 가면 16코스 달도교차로가 나옵니다. 따릉이를 타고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솔라시도 저렇게 글자가 세워져 있는 달도교차로에 왔습니다. 원래 서해랑 안내판이 저쪽에 서 있었는데 사라져 버렸네요. 따릉이를 타고 15코스 한 6km 정도를 남겨놓은 별암마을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이제 따릉이를 근처에 세워놓고 15코스 일부하고 16코스를 진행하겠습니다. 별암마을 버스 정류장에서 초코파이 하나 먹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 11시 45분에 출발을 했습니다. 아이고, 제가 오늘 인천 집에서 4시 45분에 출발을 했는데 차를 타고 16코스 종점인 세한대학교에 차를 세워놓고 거기서 따릉이를 타고 15코스 별암마을까지 오는데 7시간이 걸렸습니다. 참 소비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이 둘레길을 하다 보면. 그래도 코스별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일이니까 그 시간조차도 나중에는 좋은 추억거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서해랑길 15코스 일부하고 16코스 도보여행을 즐겁게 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별암마을 선착장입니다. 여기에서부터 5.3km가 남았습니다. 이쪽 방조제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아주 화창한데요. 다만 바람이 굉장히 쌀쌀합니다. 맨손으로 다니기에는 손이 시려울 정도입니다. 저쪽이 아까 따릉이를 타고 건너온 산이교입니다. 산이교. 산이교. 지금은 저 금호 방조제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금호 방조제에서 본 목포 쪽이고요. 요 앞에 보이는 크레인들은 현대 3호 중공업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산이교. 서해랑길은 이쪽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주민공감쉼터 산이 서초 금호 분교장. 폐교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는 금호 2교초랍니다. 요 건널목을 건너면 저쪽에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간식 겸 점심을 먹고 가겠습니다. 이제부터 15구간, 16구간 내에는 편의점이나 음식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서 할 수 있으면 다 보충을 하고 그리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방조제를 건너갑니다. 이제 현대 3호중공업이 더 가깝게 보입니다. 이쪽이 출발한 별암마을 쪽입니다. 바람이 지금 엄청나게 붑니다.
와, 차도 엄청 많이 다닙니다. 화물차도 많이 다니고. 아, 신호가 끊겨서 그런지 차가 좀 뜸해졌습니다. 아유, 저는 이 길을 한 오늘까지 치면 오늘 갔다가 다시 차를 가지고 우수영으로 내려갈 때 이 길을 이용하기 때문에 6번을 이용하게 됩니다. 6번. 자전거로 1차 때 자전거로 한 번, 도보로 한 번, 차로 한 번, 3번. 2차 때도 따릉이로 한 번, 도보로 한 번, 또 차량으로 한 번. 아이고, 이게 교통이 불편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버스가 시간대를 맞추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아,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아니고 솔라, 태양, sea, 바다, 태양과 바다의 섬이라는 그런 뜻이랍니다. 솔라시도. 지금 이제 종점에 왔는데요. 원래 저 건너편에 안내판이 서 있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안내판이 넘어져 있고 저 건너편에 이렇게 QR코드가 요 밑에 임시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15코스 일부를 모두 마쳤고요. 이제 16코스를 이어가겠습니다. 16코스는 길을 건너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여기 쓰러진 간판이 이쪽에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세워놓겠죠. 이쪽은 토목공사가 한창인데요. 서해랑길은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야 됩니다. 오전에 따릉이를 타고 건너온 산이교입니다. 산이교고 이쪽으로 해서 서해랑은 이어집니다. 아, 서해랑길 주변 풍광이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보면 영암 F1 경기장, 그리고 이제 건너가야 할 솔라시도 대교가 보입니다. 솔라시도 대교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이제는.
아, 솔라시도 대교에 다 왔습니다. 솔라시도 대교는요, 상부에는 차가 다니도록 이렇게 했고요. 요 밑으로 자전거 도로 겸 일반인들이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도보로를 만들어 놨습니다. 아이고, 바람이 엄청 붑니다. 이제 건너가겠습니다. 솔라시도 대교입니다. 맞바람이 얼마나 세게 부는지 이 걸음을 옮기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아, 그리고 카메라 잘못하면 바람에 날아갑니다. 아, 자, 또 맞바람을 맞으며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걸어갑니다. 자, 이렇게 지나갑니다. 아, 솔라시도 대교 중간 정도에 있는 전망대에 왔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아, 바람이 엄청납니다. 겨울에는 이쪽으로 오지 마시기를 정말 강력하게 제가 권고드리겠습니다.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아마 잠겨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동파 방지를 위해 임시 폐쇄합니다. 슉. 자, 다시 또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반대편에 있는 쪽 인도를 따라 걷겠습니다. 그래도 이쪽은 조금 바람이 덜 부네요. 와. 자, 솔라시도 대교를 다 건너왔습니다. 아, 진행은 이쪽으로 합니다.
공도 1교를 건너가고 있고요. 이제 16코스 종점인 세한대학교까지는 얼마 남질 않았습니다. 16코스를 마치고 나서 저는 우수영 관광단지 옆에 그 우수영 호텔에 숙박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숙박을 하고 내일 또 15코스, 14코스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걸어 보겠습니다. 숙소 얘기를 조금 더 하면은요, 그 우수영 호텔은 아고다에서 45,000원대 예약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가까운 화원면에도 숙소가 있는데 6만원 정도 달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현금으로 하면 5만원을 받으시겠다고 하는데, 가격도 가격이지만 주변에 편의시설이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내일 또 우수영 쪽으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우수영 관광단지 옆에 숙소를 정했습니다. 여기는 공도 2교고요. 저 앞에 큰 건물이 있는 곳이 세한대학교 16코스 종점 세한대학교입니다. 저 길 건너편이 세한대학교 정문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 6교로 올라가서 건너가면 바로 16코스 종점입니다. 자, 이렇게 6교를 내려오면 좌측에 바로 서해랑길 종점 안내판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잘 걸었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